안녕하세요. 임고원포인트입니다. 이번 주부터 시험 직전 주까지 총 열 번에 걸쳐 임고 원포인트 컨텐츠 자체 뽀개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업로드되었던 교육과정, 기본이론, 각론을 과목별로 합쳐보았는데요. 따로따로 챙겨보지 마시고 한 번에 몰아보시면서 과목별로 뽀개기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고원포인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또 기대하신 영어 기본 이론과 교육과정 한눈에와 나올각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금 다른 시간과 다르게 어, 제가 이 화면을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어, 올해 저를 처음 아신 분들은 잘 모르셨겠지만 제가 작년부터 사실 활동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구글 설문지로 어, 이렇게 조사를 받았습니다. 좀 저의 탤런트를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조금 더 의미 있게 다가가게끔 활용할 수가 있을까 고민하던 그런 시간에 어, 이런 걸 준비를 해보았었는데요. 어, 영어랑 수학, 도덕 이게 최다 요청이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요청을 많이 해주셨었는데 올해도 상황이 다를 것 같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올해도 똑같을 거고요. 아마 영어, 체육 어, 똑같습니다. 매해 부담스러운 존재들이고 매해 이 아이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항상 <laughs> 막막한 어, 그런 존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작년에 선배들도 저랑 같이 어, 준비를 해서 다들 정말 좋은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저랑 올해 같이 해서 꼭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영어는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눌 텐데요. 그러니까 우선 각오하시고 좀 긴 호흡으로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영어 교수법 비교 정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어 교수법 비교 정리입니다. 우선 focus on forms, 그 다음에 focus on meaning, 그 다음에 focus on form 어, 이렇게 세 가지를 나눠서 교수법을 좀 나눌 필요가 있겠는데요. 어, forms랑 form은 다른 거 아시죠? 네. 일단 이렇게 크게 크게 분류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알겠죠? 크게 크게 나누는 게 우선 필요하고요. 그 아래에는 조금 더 이 내부에서도 좀 구분 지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한 끝에 제가 이렇게 아래에 추가적으로 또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참고 부탁합니다. 다음 이제 지티엠과 디엠을 비교를 해보았어요. 좌우 어, 동시에 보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에이엘엠에서 꼭 필요한 키워드만 뽑았는데요. 어, 많은 분들께서 뭐 dialogue, accuracy, form, 뭐 habits 이런 거는 잘 얻어가시는데 의외로 structure를 놓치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티피알과 엔에이인데요. 어, 아무래도 너무 잘 알고 계시는 부분이라서 어, 또 추가되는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왼쪽에 티피알에서 command, 명령문이란 뜻인데요. 요거를 조금 빼먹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거 체크 부탁합니다. 다음 CLT 너무너무 중요하죠. 네, 전부 다 중요한데요. 어, 특히 이제 맨 마지막 discourse 부분을 어, 에이엘엠의 dialogue와 비교해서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티비엘티인데요. 어, 아무래도 과업이라는 표현, 근데 이제 진정성 있는 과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authentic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task 이름 다 챙겨 가셔야 합니다. 다음 whole language approach인데요. realia, 광고, 메뉴판, 신문 요거 체크를 해 가셔야 되겠어요. 다음 이제 에이엘엠과 씨엘티는 진짜 최다 빈출 소재인데요. 어, 왼쪽 오른쪽 비교해 가면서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phonics랑 whole language approach도 좌우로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phonics랑 스토리텔링도 이렇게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뭔가 그 모든 교수법을 어떤 하나의 기준으로 비교하는 거는 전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묶을 수 있는 것끼리 최대한 묶자. 이게 저의 학습 전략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저는 묶어서 정리를 했으니까요. 어떤 하나의 어, 공부 방법이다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어요. 피피피는 그래요? 통합이에요? 이렇게 물으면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봤던 책에는 피피피는 기능을 분리했다, 통합했다 이런 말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whole language approach. 이거는 whole language approach는 contextualization이에요? decontextualization이에요? 이렇게 물으면 몰라요. 왜냐하면 제가 본 책에서는 whole language approach가 뭐다 이런 언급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빈칸을 지금 채우려고 집착을 하지 마시고 책에서 언급된 거, 언급된 거 위주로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 중등 영어 시험을 보는 게 지금 아니에요. 초등 영어예요. 초등 영어. 어? 초등 영어 수준으로만 보시면 되는 거지 이거에 막 깊게 들어가실 필요는 전혀 없다. 제가 저도 공부할 때 막 이 빈칸을 채우려고 막 뭐야 이건 그래서 도대체 뭐지? 이렇게 고민을 했던 기억이 나서 안타까운 마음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깊게 들어가실 이유 전혀 없고요. 책에 나온 표현, 책에 나온 내용, 그걸 위주로 정리를 하시다 보면 묶여지는 게 있고 안 묶여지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럼 묶여지는 것만 묶으면 되는 거지 어, 그 사이에 있는 게 뭐다 이런 식으로 채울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알겠죠? 그 아래 이 accuracy, fluency 이거는 어, 그냥 좀 반대되는 반의어 어, 정도 정리를 해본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기본이론 비교 포인트예요. 짧아요. 어, 우선 의미 파악 능력이랑 간접학습 능력, 저는 이거 두 개가 초반에 공부를 했을 때 굉장히 헷갈렸던 기억이 나는데 어, 쉽게 말해서 의미 파악 능력은 청크를 생각하시면 되고 간접학습 능력은 게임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의미를 전체적으로 파악한다, 문맥 속에서 파악한다, 이게 의미 파악 능력이고 간접학습 능력은 공부를 할 때 공부를 딱 각을 잡고 할 때보다 무의식적으로 게임하면서 배울 때 더 잘 배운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독립적인 이야기예요. 네, 전혀 뭐 상관관계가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다만 이 두 개는 상위 어, 주제가 초등 학습자의 능력 중에 하나로 분류가 되긴 하는데요. 어쨌거나 두 개는 연관 있는 내용이 전혀 아니라는 것 체크 부탁합니다. 그리고 아, 이 세 개 진짜 여러분들도 많이 헷갈리시지 않나요? Clarification request, 그다음에 question for clarification, 그다음에 appeal for help. 정말 헷갈리는데 어, 이 세 개가 어디에서 출발된 건지 어, 그 위에 이제 분류를 제가 잘 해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어, 될 것 같아요. 뭐 이 세 개를 뭐 구분지어라 이렇게는 절대 안 하는데 공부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네, 요런, 요런 것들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고원포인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어 기본이론 한눈에 지난 강의에 이어 기본이론 나올각, 그 다음에 교육과정 한눈에 및 나올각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그 전에 영어는 좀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것들이 있어요. 첫째, 과정 중심 지도. 이건 매번 나오죠. 그런데 과정 중심 지도가 시험에 잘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좀 흔히 하는 실수가 뭐냐면 그거에 해당되는 활동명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semantic map 이런 특이한 활동 몇 가지를 보는 건 좋은데 그 외에 뭐 다른 활동까지 막 다 외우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럴 필요는 전혀 없거든요. 그냥 그 과정 전중 후에 맞는 느낌, 그 느낌을 가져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전 단계에선 배경 지식 활성화하고 중에선 그 기능 충실히 익히고 후 단계에서는 어, 정리한 다음에 나아간 다음에 통합, 기능 통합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느낌을 가져가는 게 전 더 중요하다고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용어 쓰기는 그 뭐 starting with 뭐 C, C로 시작하는 단어를 써라 뭐 이런 느낌이 많이 나오죠. 지금 여러분들께서 공부하고 계시는 강사 강의 자료가 지금은 벅찰 수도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정말 얼마 안 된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럼 뭐 이것저것 다른 강사도 강의 자료도 빌려서 보고 하는데 아무리 보셔봤자 그 안에서 시험에 안 나와요. <laughs> 이거는 어, 여러분들의 기대의 희망을 미리 꺾어서 죄송한데 시험은 절대 그렇게 만만하게 출제가 되지 않고요. 교수님들은 어디선가 또 희한한 원문을 가져와서 출제를 하십니다. 그만큼 이 용어 쓰기는 진짜 맞추기가 많이 힘든 부분이에요.
어, 거의 뭐 수학에서 수능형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준비를 한다고 해서 맞추는 게 거의 확실하게 보장된 부분이 아니어서 어, 음, 저도 틀려서 뭘 할 말이 없네요. <laughs> 그래도 최대한 대비하는 방법은 어, 일단 강사 강의 자료라도 충실히 볼 것. 혹시 거기서 나온다면 다른 사람들은 다 맞추니까 거기서 내가 틀리면 치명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그거라도 열심히 보시고 단어집 따로 만드셔서 뭐 B로 시작하는 단어를 써라. 그 B로 시작하는 단어가 머리에서 좀 떠오를 수 있게끔 그렇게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은 대비 방법일 거라 생각해요. 다른 버전의 여-, 용어 쓰기가 어떤 것이 있냐면 단순히 그 빈칸 뚫어놓고 B로 시작하는 거 써라 이런 식으로 출제되는 게 아니라 영어는 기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A, B, C, E 해놓고 어, 설명이 나와요. 영어로든 한글로든. 그 다음에 그것 중에 틀린 거 두 개 골라서 고쳐 써라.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용어를 고쳐 쓰는 문제는 반드시 그 잘못된 용어를 옳은 용어로 고쳐 써야 맞게 처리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 기본이론 한눈에 강의 정리 때 음, 어떤 표로 이렇게 보여드렸을 거예요. 대응되는 표현 반이요. 보여드렸는데 그런 것들을 위주로 확인을 하시면 돼요. 반대되는 표현 이런 것들을 익히는 것도 용어 쓰기에 도움이 됩니다. 반, 어, 이게 그러니까 용어 쓰기에는 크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교육과정, 교육과정 이 부분이 좀 문제죠. 체육, 그 다음에 영어, 이게 저는 좀 교육과정에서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어, 영어 교육과정 많이 막막하실 수 있는데 저랑 함께 어, 준비를 하시면 조금, 조금 나을 거예요. 알겠죠? 잘 따라오세요. 어, 그 전에 기본이론에서 나올 각을 먼저 보면 뭐, 뭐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어요. 영어 표현을 특히 좀 체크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수법에서도 요 정도 체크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서 광, 강조한 부분이 그대로 나오고 있죠. 이 부분도 육 번은 제가 계속 강조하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laughs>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교육과정 시간인데요. 굉장히 양이 많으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요. 우선 성취 기준에서 같은 표현, 반복되는 표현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줄거리 두 군데서 나와요. 강리역, 강세리듬 억양 세 군데서 나옵니다. 지시나 설명 세 군데서 나와요. 일상 속에 친숙한 주제 다섯 군데에서 나옵니다. 그림이나 도표 세 군데, 그림 실물 동작 두 군데, 실물이나 그림 두 군데. 아, 저는 요 페이지가 미치는 줄 알았어요. 요 페이지가 좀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 알파벳 대소문자, 식별 구별 달라요. 식별은 읽기고 구별은 쓰기죠. 소리와 철자의 관계. 아, 요게 제일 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다음에 구두로 익힌 다르죠. 요 정도 성취 기준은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이제 교학방인데요. 공통적으로 영어는 활동 예시를 보실 필요 없어요. 알겠죠? 뭐 이게 물론 제가 지난 실과 시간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수업 상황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간접적으로 쓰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시험에 뭐 직접적으로 나온다 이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교학방에서 나온 그런 활동 예시 있잖아요. 활동을 외우는 건 전혀 의미가 있지 않거든요. 저는 오히려 좀 반복되는 이런 표현들을 묶어서 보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첫 번째 예시로는 지시 설명 요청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티피알과 관련되는 부분이죠. 이게 듣기 삼, 사의 교학방류에서도 나오고 평방류에서도 나와요. 말하기 삼, 사 교학방류에서도 나와요. 이런 식으로 묶어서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다음 배려와 관용 뭐 중요하죠. 이것도. 다음 아, <laughs> 대환장 시리즈입니다. 실제, 통합 뭐 진짜 굉장히 뒤섞여 있죠. 좋은 말은 그냥 갖다 다 붙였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걸 구분해서 외워야 되니까 너무 힘든 거죠. 음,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고통받지 마세요. 알겠죠? 네. <laughs> 다음 소리와 철자의 관계, 이건 항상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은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영어 교육과정이 너무 힘들다 하시면 제가 체크해드린 것만 보셔도 충분해요. 다음 언어 기능 통합. 네. 물론 아까 실제 통합 이거랑은 조금 다르긴 한데요. 이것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의미를 이해하는 수준을 요구하는 것은 아님. 이것도 두 번이나 나와요. 네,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이제 사실적 이해 단계에서 뭐 추론적 이해, 뭐 창의적이고 흥미있는 과제 이렇게 조금 수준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부분이 나와요. 체크 부탁합니다. 그 다음에 초반에는 반복적인 따라쓰기 해서 자신감 증진하고 점차 뭐 어떻게 한다. 점차 뒷부분이 좀 달라지죠. 삼, 사 학년이냐 오, 육 학년이냐에 따라서 이런 부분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교정 피드백. 이런 부분 체크를 하시면 좋겠어요. 중요하죠. 그 다음에 쓰기는 조금 낮게 지도해라. 이것도 두 가지에 두 번 걸쳐 나옵니다. 다음 기본이론과 성취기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 연결을 저는 지어보았는데요. 혹시 이것 말고도 당연히 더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성취기준뿐만 아니라 뭐 교학방류, 평방류, 뒷교, 뒷평도 어, 제각기 다른 기본이론의 어떤 특정 용어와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공부를 하시면서 더 찾아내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일단 요 정도 맛보기만 보여드렸습니다. 더 다양하게 찾는 것 할 수 있죠? 네, 이 강의 듣는 분이라면 당연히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은 굉장히 의욕이 넘치시는 어, 최소 가, 광역시 이상에 지원하시는 분들이 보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어, 요 정도 되는 수준의 내용을 이해하려면 어느, 어느 정도 공부가 어, 뒷받침된 분들이기 때문에 어, 저는 뭐 당연히 잘 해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네, 여러분들 다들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요. 조금 흔들리더라도 저 믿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당연히 그 끝에는 합격이라는 어, 두 글자가 반짝이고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영어 맞춰보겠습니다.